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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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오늘 컨텐츠는 바로 여러분들 포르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에게 형, 저 포르자 자동차 게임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 포르자 하면서 했던 리액션이 너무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반응들을 얻고 있어가지고 사실 좀 부담감도 있었고 그래서 안 했었는데, 오늘은 우리 팀장님께서 어, 우리 회사 직원분인 팀장님께서 아이디어를 준비, 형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이거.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포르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예, 자 <laughs> 여러분들 오늘 오늘 준비한 차는 포르자에서 홍준표 의원님 선거차 몰기 컨텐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오늘 포르자의 꽃은 뭐냐? 경주죠. 예. 자, 일단은 이 차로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건 지금 선거차지 않습니까? 지금 그 홍준표 의원님의 입지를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우리 의원님에 대한 우리 그 시민들의 반응 어떨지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선거차를 끌고 다니는 게 의원님의 이미지를 저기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조, 교통 법규를 준수하면서 가볼게요. 근데 이 게임 특성상 조금 많이 미끄러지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아시죠? 포라, 포르자 호라이즌 해보신 분들은 아시.
Turn right.
앞으로 잘하면 되죠. 과거는 과거일 뿐. 자, 우리 의원님의 입지 한번 국민 선호도 조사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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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주 많이 하셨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예, 의원님. 반응이 좋은데 큰일 났습니다. 이 영상 못 쓸 것 같아요. 아니, 애들이 마스크를 하나도 안 썼네. 이거 어떡해? 또 이 시국, 이 시국 충 나올 텐데 이거 마스크를 한 명도 안 썼어. 이거 어떡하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다시 만들게요. 예. 여기는 아주 미치광이들이고 저쪽에, 아, 여기 있네요. 아이고, 여기 오라고 점프 점프 뛰는 거 봐. 나 마사이족인 줄 알았잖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뭐야? 이거 H 저거 현대해상이야 뭐야? 야, 역시 우리나라 국뽕. 어? 현대해상 아니에요 저거? 예, 맞죠? 아, 홍준표 할 때 H라고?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제가 꼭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부터 일자리 창출부터 우리나라 이중과세 제가 다 잡겠습니다. 저만 믿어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가보겠습니다. 예, 아유, 가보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아우, 피곤해. 자, 일단 여기서 한번 그 경기장 어딨죠, 여러분들? 그 경기를 뛰러 가야 돼요, 이제. 아, 요 짝에. 자, 이제, 어, 어, 아, 다시 뒤로 가야 되네. 아유, 아유, 이게 제 길을 잘못 들렀네. 아이고, 아유, 아유, 아우, 어, 어우. 자, 이거는, 음, 아주 이, 자, 이게 의원님의 얼굴이 담긴 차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돼. 여기서 브레이크 좀 잡아주고, 그렇지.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가속 잡아주면서 돌고, 예, 안 보일 땐 살짝 역주행, 역주행해주고. 아! 얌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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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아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 어, 어! 자, 이,
무료로 지름길을 만들어주는 착한 분이시로군요.
아, 여기, 여기가 우리 선생님이 여기 좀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인데 여기 잔디 좀 깎아달라 그러셔가지고, 예, 아유, 예, 관할 시청에서 나왔습니다. 선생님, 잔디 깎아놓고 갈게요. 예, 한번 쓱 밀고, 예, 아유, 선생님 행복하십시오. 예. 그래, 돕고 사는 거지. 어, 여기도 길 내드렸어요. 예, 예, 예. 담장도 허물고. 이게, 이게 뭐야. 우리 현대사회에서 담장 왜. 어, 지금 내가 주, 주소지 찍어주는 대로 빨리 애들 좀 보내봐. 예산 남는 거 없어? 전봇대가 쓰러졌다고! 전봇대가 말길을 못 알아먹어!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아, 차가 왜 이것밖에 없지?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나! 너 파란색은 내가! 너 앞에 있는 파란색 내가 너한테 절대 질 수 없지!
서민복지로 꿈과 희망이 넘치는 대한민국, 홍준표 대한민국 위기 극복할 방법 이번 홍준표, 든든한 홍준표, 이글이글 타는 준표 바라봐.
파란색은 절대 안 진다! 아! 아! 그렇지! 너 하얀색! 너 이 자식 내가 널 꺾어주고 내가 널 빨간색으로 물들여주겠어! 물들여주겠어! 물들여주겠어!
홍준표 이 번 네가 너무 화끈해서 좋아.
물들여주겠어! 이 자식!
솔거절 후보 난 홍준표 이 번.
으아!
이 번 홍준표 이 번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 홍준표 이 번 홍준표 이 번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
어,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 홍준표 이 번, 홍준표 이 번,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 아, 좋아요. 야, <laughs> 예, 잠깐만요. 이게 어, 뭐야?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우라칸 엘피 육일공? 뭐야? 와! 와! 아이, 아이, 의원님 죄송합니다. 잠깐만 좀 탈게요. 와! 와! 우라칸이다! 내 드림 카인데! 와! 아, 심상정 씨 지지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한 게임 가볼게요. 와! 아와! 와! 개 털린다! 아이팔 내 차잖아! 뭐야! 이 자식이 아이팔 따위로! 미안하다, 아이팔아. 방송이라 어쩔 수 없어. 아우, 아이팔 미안하다. 아우, 맥라렌 미안하다. 나이스! 이야! 아, 진짜 고맙습니다. 예, 에스프레소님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우리 선생님들 많이 반겨주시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선생님들. 야, 차 진짜 빠르다, 이거. 와! 뭐라고? 이거 뭔 차냐고? 선거차요. 나라를 나라답게. 나라. 아, 근데 내가 이 차 사고서 이렇게 빠른 차 타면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양 출몰하는 데 있거든요. 양 찾아가 볼게요. 양, 양 치고 싶거든요, 제가. 아, 아. 이게 요즘에 <laughs> 사이드 미러가 <laughs> 아니 그 옆에 미러가 어 미러가 요즘 없는 게 나아. 이게 공기의 저항을 좀 줄여준단 말이지. 양이다! 내가 오늘 이 양 잡는다. 아무렇지 않은 척 가볼게요. 얘네들이 무빙 진짜 잘 치거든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냥 지나가는 척 하다가 이 얘네들 이렇게 슬금슬금 피한단 말이지 이게. 아이고 귀여운 것도 여기 풀 다 뜯어먹은 거 봐. 어? 일로와! 자, 이제 정지찬의 운전 실력 좀 보여드리고 그러고서 말게요. 오늘 양 지나치고 요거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쭈아스! 아이씨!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 캐딜락 차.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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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지금 내려! 어디 갈라고? 자, 여기까지. 자, 아유, 재밌었습니다. 예. 그, 그, 그러는 거야. 아, 저번에 진짜로 내 방송 보는데 어떤 애가, 어? 이름을 한창석 해놓고서 내 방송에 카톡 보내는 거야. 그래서 너무 한심한 거야, 내가. 그래서 걔한테 뭐라 그랬냐면, 야, 정신 좀 차려라 임마. 어? 이름 한창석으로 바꾸면 뭐하냐? 네가 부배야? 이랬더니 진짜 이름인데요. 그래서 지랄하지 마, 진짜로. 지랄하지 마. 아우, 저 미성년자라 민증도 없고 저거 어떻게 인증할 수도 없고. 아, 너 그 컨셉에 찌든 거야 이랬는데 그 카카오톡으로 학생증을 보냈는데 진짜 한창석이더라고, 이름. 그래서 너무 미안했어 그때. 진짜 이름이 한창석이었어. 그 브베형 본명이 한창석이거든요. 아, 진짜 이름이 한창석이었어. 그래서 미안하다고 내가 사과까지 했어요, 방송에서. 아, 오늘 근데 재밌었나요? 우리 그 방송 오늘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팀장님이 뿌듯해 하더만. 왜냐면은 팀장님이 저거 스킨이랑 다 알아봐 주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몇 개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